내가 다 없었지.
이 도끼가 니 도끼냐.
해리포 플러스 아라리 페라리 대치나요?
물이 들어있으니까 조심해야 돼. 물 들어있어. 이게 물이랑 드라이 아이스라는 건데 이게 만나면은 기온이 갑자기 떨어지면서 이렇게 겁, 그, 뭐, 뭐라 그래야 되지? 연기가 생기는 거야. 과학이야, 과학.
에이.
귀여운 척 하지 마라, 정윤서.
엄마 진짜 내 손에 떨어졌었나?
어?
떨어졌나?
뭐 떨어, 몰라?
어이.
멜로디 플러스 도토리 해서 길게 만들어주세요.
귀여운 척 금지.
일, 너, 누구들?
헬가 플러스 찬타나이트 해서 헬장 만들어주세요.
윤서 한 번 더 불어봐. 찼어. <laughs> 이제 형아 차례거든.
아니, 너.
이제 부으시오.
나중에 마피아?
마피아? 마피아 게임 이름인데.
불어봐, 윤서가 이제.